구독했니? 알람 설정은? 좋아요는? 댓글은? 괜찮아? 봐주는 게 어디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씨아저씨입니다. 네, 오늘 또 무슨 일로 제가 이 영상을 찍냐면요, 네, 바로 어, 비엠더블유에서 놓은 어, G 삼백십 R 네, 신차 프로모션 때문에 어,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우선 정말로 네, 비엠더블유가 네, 이 차량이 신차 금액이 오백육십만 원 합니다. 이게 왜 오백육십만 원 하냐면요, 어, 처음부터 오백육십만 원 했던 건 아니고요. 이천십구 년식 그 G 삼백십 R은 아직까지도 육백사십만 원 합니다. 요거는 이천십팔 년식인데 이천십팔 년식은 네, 팔십만 원을 할인을 해서 오백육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laughs> 우선 아, 저도 이 쿼터급 바이크, 특히 어, 비엠더블유 차량이 오백육십만 원 한다는 게 사실 좀 믿기지가 않아서 네, 제가 몇 번 이렇게 보고 하니까 네, 찾아보고 하니까 정말 이제 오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우선 어, 예, 흥분을, 흥분을 가라앉히고 한번 스펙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어, 배기량은 삼백십삼 씨씨고요. 파워는 삼십사 마력이고 어, 구천오백 알피엠입니다. 브레이크는 투 채널 에이비에스고요. 시트고는 칠백칠십 밀리미터로 네, 상당히 낮은 편입니다. 스펙은 이렇고요. 제가 이 키가 작죠. 앉았을 때도 네, 시트고가 그렇게 높지 않는 네, 두 발이 되긴 되지만 저는 항상 다 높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어, 가볍고 조금 그렇게 높지는 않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 이 시트 뒤에가 저번에 영상 찍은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 이게 뒤에가 엉덩이를 탁 받쳐줘서 네, 정말 편하더라고요. 어, 연비는 제가 어, 그때 테스트 했을 때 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어, 연비 같은 경우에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사람마다 다 다르, 다르니까 뭐 저 사람이 이십오 킬로미터 나왔는데 나는 왜 이십오 킬로미터 안 나와? 이거는 아닙니다. 사람마다 타는 성향에 따라, 스타일과 성향에 따라 연비는 네, 다릅니다. <laughs> 예. 우선, 어, 요렇게 해서 오백육십만 원이 되는 거고요. 또 그냥 하면 재미없죠. 어, 그래서, 어, 저희가 준비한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어, 오백육십만 원에, 네, 일단 A 타입에, 예, 옆에서 제가 갖고 올게요. A 타입으로는, 네, 어, 홍진에서 나온, 네, 최고급 헬멧인 알파 십일, 네, 매트 블랙 사양입니다. 네, 쫙 보시죠. 요 헬멧을, 네, 구입을 하시면 어차피 헬멧 필요하시잖아요. 하실 때, 어, 그냥, 어, 좀 저렴한 것보다, 네, 이렇게 성능 좋은, 예, 진짜 가볍습니다. 성능 좋은 헬멧 알파 십일. 인터넷에 검색해 보세요. 얼마 하는가. 비쌉니다. 칼라는, 네, 매트 블랙입니다. 이거 말고 막 데칼 들어가 있는 것들은, 네, 금액이 또 많이 비쌉니다. 그래서 일단 매트 블랙 요거고요. 어, 요 매트 블랙을 또 구입하시면 그냥 또 헬멧만 주는 게 아니고 흑실드, 흑실드 또 드립니다. <laughs> 많죠? 한번 써볼게요. 오. 어, 홍진 헬멧 같은 경우에는, 네, 이 동양인 머리에, 특히 한국 사람 머리에 되게 잘 맞습니다. 왜냐하면 한국 기업이거든요. <laughs> 한국 기업인데 이 세계적인 메이커가 되었습니다. 네. 이 헬멧, 이 헬멧, 네, 이 헬멧을 드리고, A 타입은 이 헬멧을 드리고, 어, B 타입은, 네, 까만 박스. 까만 박스는 잠깐만요. 어, 이 투 채널 블랙박스인데요. 네, 그 아이맥스 삼이삼 소니 센서가 들어가 있는, 어, 블랙박스입니다. 그거, 네, 그거, 그거는 B 타입입니다. 그 A 타입과 B 타입 중 하나만 선택할 수 있고요. 네, 그 중 하나를 선택해서, 어, 필요하신 분들은, 네, 아래 제가 그 유튜브 채널 보면요, 밑에 보면 상세 내용이 있습니다. 그쪽에다가도 기입을 하고요. 이거 보기 힘드신 분들은 댓글창에다가 고정 링크로 해가지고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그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어, 백이십 개월 할부부터 시작해서, 네, 단기 할부, 네, 카드 할부 이런 것들을 상세하게 적어 놓을 테니까 그걸 보시고, 네, 어, 필요하시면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